짱구들 안녕. 저번 시간에는 좀 길었지? 오늘 표준 6번부터 하도록 할게. 6번. 자, 6번에 1번. 3 곱하기 3제곱근 2 플러스 루트 3제곱근 4. 자, 우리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 이거, 그지? A의 n분의 m. 봐, 얘가 n제곱근 A의 m이잖아. n제곱근. 정의에 의하면 n제곱하면 이게 뭐야 이게? 정의에 의하면 n제곱하면 얘 되는 거잖아. 얘는. 그럼 얘도 n제곱 해봐. 똑같지? 그래서 외워두라고. n제곱근 A의 m은 어떻게 한다고? A, 뭐야? A의 n분의 m 이렇게 외워두라고. 알겠지? 그 다음에 뭐 n제곱근 A다. 요 1이 있는 거잖아. A의 n분의 1. 알겠지? 자, 그러면 봐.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얘는 2가 항상 있는 거랑 똑같아. 2가 항상 있는 거랑 똑같아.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 이렇게 나타내자고. 됐니? 얘 두 개 곱할 수 있어 없어? 곱해서 합치지? 얘는 어떻게 합쳐? 6제곱근 2에 이거지? 됐니? 그럼 얘는 약분 가능하겠니? 왜냐하면 얘가 있어서 그래. 약분 가능하겠니? 지수꼴로 고쳐도 되고. 알겠니? 가능하겠어? 6분의 2나 3분의 1이나 똑같아. 6분의 2나 3분의 1이나. 그러면은 이제 두 개 계산하면 4에 3제곱근 2 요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일단 요렇게 했고, 안 그러면 또 요렇게 하자고. 자, 어떻게 하느냐? 얘를 갖다 3 곱하기 2에 2의 3분의 1, 2의 3분의 1. 그지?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 아까 자, 6제곱근이잖아. 요로 왔지? 예, 요로 왔지? 근데 이제 나중에는 바로 그냥 6분의 2 요렇게 하면 돼. 2에 6분의 2니까 3분의 1이지? 그럼 얘는 4 곱하기 2에 3분의 1이지?
그러면 이제 얘는 4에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지. 알겠지? 니네가 편한 대로 하는 게 좋아. 근데 이제 많이 풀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가야 되겠지. 아니, 요런 식으로 고쳐서 풀어야 될 때가 많지. 알겠니? 그래서 정답은 뭐 4 곱하기 세제곱근 2로 고쳐주는 게 좋고. 두 번째. 자, 뭐, 요렇게 돼가 있지. 그럼 우리가 좀 살펴야 될 게 있어. 아, 여기에는 3이 있구나. 얘 3, 얘는 2, 3이 있고, 얘는 2가 있구나. 아하. 그지? 아, 얘는 그냥 3이 있어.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 아니니? 그지? 그 다음에 얘는 8 곱하기 3의 3분의 1이고, 얘는 3의 3분의 4고. 알겠지? 일단 냅둬보자. 얘는 요렇고, 얘는 요렇고. 자, 요쪽에 이제 뭔가 키가 있는 거야. 뭔가 키가 있는 거야. 뭔가 키가 있다는 거죠. by 마이너스 6제곱근 2의 4제곱이야. 곱하기 얘를 쪼개다고. 그지? 요렇게 쪼개자라는 거지. 그럼 얘를 봐. 2의 6분의 4니까 2의 3분의 2지. 곱하기 2의 3분의 1이고 곱하기 3의 3분의 1이지. 이해됐니? 2의 6분의 4니까 3분의 2. 2의 3분의 1. 3의 3분의 1. 자, 그럼 얘 둘이 합칠 수 있지. 어, 쌤 그냥 2인데요? 그지? 2지? 그럼 여기 중간에 들어간 게 마이너스 2 곱하기 3의 3분의 1이야. 오. 그러면 봐. 일단 얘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지. 자, 그럼 얘를 갖다 어떻게 고칠 수 있겠어? 그지? 3에 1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3 곱하기 3의 3분의 1이지. 됐니? 됐어? 그럼 다 똑같지, 이제.
그러면 3에서 2를 빼고 이거 다 똑같으니까 일단 묶으면 되니까. 쟤는 세제곱근 3이야. 묶으면 돼. 그럼 3-2, 1 더하기 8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이거 어떻게 계산하지 하는데 얘는 3이야. 얘는 3이야. 핵심이 거듭제곱 형태가. 얘는 2야. 얘는 2하고 3이야. 아, 여기서 뭔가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지. 알겠지? 꼼꼼하게 잘 봐. 그럼 천천히 해주고 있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물론 이제 잘 하는 애들은 그냥 샥샥샥샥 해가 빠르게 하는 애들은 또 빠르게 하면 돼. 꼭 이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을 필요가 있는 게 아니잖아. 자기가 필요한 것만 들으면 돼. 알겠니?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얘는 그냥 마이너스 5 아닌가? 그렇잖아. 마이너스 5의 세제곱이니까. 자, 이것도 잘 봐라, 얘들아. n제곱근 a의 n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무조건 벗겨지는 거 아니야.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잘 봐. 자, 얘는 자, a가 자, n이 홀수일 때와 n이 짝수일 때가 있거든. N이 홀수면 그냥 무조건 나와. 그냥 A야, 그냥 A야. N이 홀수면 무조건 A야. 얘는 무조건 N이 홀수면 무조건 A야. N이 짝수면 절대값 A야. 왜냐하면 음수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러는 거야. 음수가 있을 수 있어. N이 짝수면 무조건 이거야. 그러니까 앞에서 할 때는 그냥 양이니까 그냥 뺐던 거고. 알겠니? N이 짝수면 n제곱근 AN이지, 그지? 왜 그런지는 잘 봐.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이나 루트 2의 제곱이나 다르니? 똑같잖아. 결국은 값은 똑같잖아. 꼭 기억해둬야 돼. n제곱근 a의 n제곱은 n이 홀수일 땐 그냥 나와. 양이든 음이든 상관없어.
알겠니? n이 짝수일 때는 무조건 절대값 붙여야 된다는 거지. 알겠니? 그래서 얘는 그냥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 그 다음에 얘들아. 자, 얘도 볼게. 루트 세제곱근. 자, 얘가 3의 세제곱이니까 요렇게 되니? 그지? 그럼 뭐야? 6분의 6이잖아. 3의 6분의 6이니까 뭐니? 3. 얘가니? 3의 2, 3은 6분의 6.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5가 된다. 잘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4번. 그 다음에 32의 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2의 6제곱 나누기. 자, 뭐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자, 5제곱근 2의 5의 제곱이니까 10이지? 그럼 2의 5분의 10, 2의 5분의 10 제곱이야. 얘는 뭐라고? 2의 제곱. 그 다음 이쪽은 가져오면 얘 들락날락 할 수 있댔지? 그래서 요렇게 할 수 있어. 됐니? 자, 얘는 또 어떻게? 2의 3분의 6. 2의 제곱이지? 오호. 자, 일단 얘도 얘 2의 제곱. 얘 2의 제곱이야. 알겠니? 천천히 잘 봐. 요 녀석 볼게. 아, 요거 무시하면 안 돼. 그러면 이제 그냥 바로 합칠게. 요렇게 합칠 수 있지? 그 다음에 64는 뭐니? 2의 6제곱이지. 얘는 뭐니? 그냥 바로 2로 나올 수 있지? 절대값 붙이나 안 붙이나, 그지? 2 나누기 1에. 그럼 뭐겠니? 당연히 2분의 1이지 뭐. 얘 나누면 1이잖아. 2분의 1이 되겠다. 알겠지? 천천히 잘 따라오고 있지? 그 다음에 7번 한번 볼게. 7번.
자, 64분의 1에 n분의 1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정수 n의 값, 정수 n의 값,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 자, 그럼 얘가 64분의 1이면 64가 얘 6제곱이지. 분의 1이니까 6제곱인데 이거 붙이면 역수, 마이너스 붙이면 역수. 됐니? 그 다음에 n분의 1제곱이니까 이건 곱할 수 있지. 얘 마이너스 n분의 6이야 얘들아. 됐니? 잘 봐. 자연수가 되려면 일단은 n이 6의 약수여야 되고, 왜냐하면 유리수가 되면 어떤 형태야 항상 막 이런 형태가 될 거 아니야. 이 자연수가 안 된다니까. 그지? 만약에 7분의 6 해봐. 2의 7분의 6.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2의 7분의 6. 자연수가 안 돼. 그래서 일단은 n은 6의 약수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붙으면 또 역수를 취하면 유리수가 또 돼버리잖아. 그래서 마이너스도 없애줘야 돼. 아하, 그래서 이 n이라는 놈은 6의 음의 약수가 돼야 되는 거야. 뭐 이런 거 별로 안 나오지만, 그지? 봐, 얘 마이너스 1이면 없어지니까 2의 6제곱, 마이너스 2면 없어지니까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하면 없어지고 2의 제곱, 그지? 그 다음 마이너스 6 하면, 아하, 6의 음의 약수가 나와야 돼. 6의 음의 약수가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알겠지? 마이너스 1이면 2의 6제곱, 마이너스 2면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이면 2의 제곱, 마이너스 6이면 2. 이렇게 되는 거야. 어쨌든 답은 이거고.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8번. X가 양수인 거에 대해서 자, x의 2분의 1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은 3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첫째, x 플러스 x분의 1. 두 번째, x의 2분의 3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3. 자, 잘 봐, 얘들아. 얘지. 근데 얘는 이걸 생각해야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알겠니? 자, 이건 사실은 치환 안 해도 되고 치환해도 되는데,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치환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잘하는 애들은 뭐 어느 쪽으로 해도 실수가 없는데, 잘 못하는 애들은 치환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알겠니? 자, 그럼 치환을 만약에 한다면 얘가 A가 되고 얘는 그냥 A분의 1로 하라고. 왜? 마이너스 붙었잖아. 얘를 A로 치환을 하면 얘는 A분의 1로 치환하라고. 요렇게. 얘 가니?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니? 자, x의 2분의 1의 제곱이 x야. 오호. 그래서 x는 뭐가 된다고? A의 제곱. x분의 1은 a의 제곱분의 1. 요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니? 그래서 자, 얘 제곱한 거지. x는 a의 제곱. 그 다음에 역수니까. 그러면 이제 아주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다항식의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나와버리잖아. 자, 얘는 어떻게 되니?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a a분의 1인데 얘가 약분돼 버리잖아. A 플러스 b의 제곱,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잖아. 근데 얘가 약분돼 버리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오, a 플러스 a분의 1은 3이니까 9 마이너스 2는 7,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저렇게 해놔놓고 나니까 그럼 쌤, 얘는 x의 2분의 1의 세제곱 한 거잖아. X의 2분의 1로 a로 놨으니까 얘는 아하, a 세제곱 a 세제곱분의 1이구나. 역수니까. 그럼 또 배웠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인데, 근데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분의 1은 A 플러스 A분의 1의 세제곱인데 요가 그지? 마이너스 3A A분의 1이니까 얘가 약분이 돼버리는 거지. 알겠니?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A분의 1 요렇게 되는 거지. 갑자기 왜 B로 바뀌어버렸냐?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분의 1은 A 플러스 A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A A분의 1이 약분되고 A 플러스 A분의 1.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 됐니? 그러면 얘의 세제곱 27 마이너스 9니까 18. 알겠지? 됐어? 천천히 따라와야 돼. 천천히. 자, 누구나 들을 수 있는 강좌야. 왜? 교과서 문제잖아. 교과서 문제는 누구나 풀 수 있게끔. 알겠니? 아, 물론 나중에 어려운 문제들은 뭐 누구나 풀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잘하는 애든 못하는 애든 다 볼 수 있게끔 강좌를 구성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9번. 자, 실수 x에 대해서 그 다음에 는 3분의 4래. 자, 그래 놓고 a의 4x를 구하래. 자, 항상 잘 봐. A의 2x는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한 거야. A의 3x는 A의 x의 세제곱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한 거야, 얘들아. 알겠? 이렇게 보는 내용이 엄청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일단 얘가 되려면 최소한 이 정도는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 A의 2x를 구해야 되겠다. A의 2x는 뭐냐? 아하, A의 x의 제곱을 구해서 또 제곱을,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A의 x 제곱이 필요한구나. A의 x의 제곱이 필요한구나. 그러면 또 제곱해주면 되니까. 그러면 저렇게 돼 있잖아. 분모 분자에 ax 제곱을 곱해도 아무 상관없잖아. 그래서 분모 분자에 ax 제곱을 동시에 곱하는 거지. 그러면 얘 둘이 곱하면 a의 2x, 얘 둘이 곱하면 어? 역수관계네.
그 다음에 a 2x 제곱. 역수관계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됐지? 그렇게 되면은, 자, 뭐, 3a, 그지? 3a 2x 플러스 3은 4a 2x 마이너스 4. 됐니? 3ax 플러스 3은 4ax 마이너스 4. 넘어오면서, 아하, a의 2x는 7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의 제곱이라고 했지? 얘의 제곱 7, 7, 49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10번. 10번. 자, 로그 x-2에 6-x가 정의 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 자, 한번 늘 얘기했지. 밑은 1 아닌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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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닌 양수. 밑은 1 아닌 양수, 양진수, 양진수. 성이 양씨야. 알겠니? 자, 그러면 봐. 일단은 나타내봐. X는 2보다 크대. 근데 3은 안 된대. 넘기면 3은 안 된대. 그냥 쫙 가고 싶은데 얘는 버리고 가래. 버리고 가래. 2보다 큰데 3은 버리고 가래. 그리고 얘는 X는 6보다 작으래. X가 6보다 작으래. 됐니? 그러면 요 안에 공통범위는 요 안에 있잖아. 그지? 정수는 4하고 요 뚫려가 있잖아. 5하고 딸랑 2개. 2개. 알겠지? 아, 자, 또 다. 자, 그렇게 하면 되겠고, 쌤이 이제 한 페이지당 하나씩 풀어줄게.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